첨부 파일 잘못 클릭했더니 좀비 PC 알려줄게. 우선 컴퓨터 바이러스는 스스로 움직이는 게 아니야. 누군가 만든 악성 프로그램 코드고, 이게 이메일 첨부 파일, 뭐 인터넷 다운로드 파일, 특히 출처 불분명한 거, USB 메모리 같은 걸 통해서 멀쩡한 파일인 척 위장하고 내 컴퓨터에 쑥 들어와. 가장 중요한 건 이 바이러스는 그 감염된 파일을 클릭해서 실행시켜야 비로소 활동을 시작한다는 거야. 물론 아주 가끔 시스템 취약점을 이용해서 실행 없이 감염시키는 고수들도 있지만 대부분에는 실행이 필요해. 일단 깨어난 바이러스는 제일 먼저 자기 복제를 시작하는 거야. 아주 교활하게 컴퓨터 안에 있는 다른 멀쩡한 프로그램이나 파일들을 찾아다니면서 자기 코드를 몰래 복사해서 덕지덕지 붙여. 시스템 곳곳에 자기 분신들을 퍼뜨리는 거야. 이렇게 여기저기 감염시키고 퍼지고 나면 이제 슬슬 본색을 드러낼 시간이지. payload라고 불리는 진짜 나쁜 짓을 시작해. 바이러스 종류마다 그 목적이 다른데 컴퓨터 파일을 멋대로 지우거나 망가뜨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컴퓨터 부팅을 막아버리거나 키보드 입력을 몰래 훔쳐서 아이디, 비밀번호 같은 개인정보를 빼가거나 심지어 파일을 전부 암호화하고 비트코인을 요구하는 랜섬웨어, 악랄한 짓까지 하는 거지. 또 컴퓨터를 남몰래 조종해서 다른 서버를 공격하는 좀비 PC로 만들기도 해. 이렇게 감염시킨 파일들은 또 다른 사람에게 이메일로 보내지거나 USB에 담겨 옮겨지면서 계속 퍼져나가게 되는 거고, 이게 결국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지. 결국 컴퓨터 바이러스는 정상 파일을 위장해 숨어들었다가 사용자가 실행시키면 깨어나서 스스로를 복제하며 퍼지고 최종적으로 데이터를 파괴하거나 정보를 훔치는 등 악의적인 목적을 수행하는 프로그램이다. 그래서 출처 불분명한 메일이나 파일은 절대 함부로 열어보지 말고 백신 프로그램 꼭 설치하고 항상 최신으로 업데이트하는 게 중요하다. 알아들었지?
친구한테 바로 써먹는 지식.